오늘 빌립보서 우리 마지막 4장 말씀을 함께 보겠는데요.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제목이 기쁨의 능력입니다. 기쁨의 능력. 오늘 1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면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기쁨이요 면류관인 자들, 이렇게 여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랑하는 형제자매, 또 기쁨이 되고 나의 면류관이 되는 그런 사람. 이게 무슨 말입니까? 면류관이 된다. 면류관이 된다 하는 것은 바울이 자랑할 만한 사람이라는 이야기예요. 면류관을 왜 쓰겠습니까? 영광이 되고 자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저분이 귀한 관을 썼구나. 하늘나라 가서도 아마 우리에게 이런 승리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하나님 씌워주실 텐데, 그것을 자랑이요 기쁨이라고 이렇게 우리 좀 쉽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하면 참 자랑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우리도 교회 안에 어떤 성도님들, 야, 참 훌륭하셔. 저분 참 자랑스럽다. 이렇게 어디 가서나 자랑할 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하면서 그런 마음을 가졌던 거예요. 이미 2장 17절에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아주 애절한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2장 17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장 17절, 너희 믿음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제는 피를 쏟아 부어 드리는 제사라 그랬잖아요. 근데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 그리고 그들의 섬김, 거기에다가 나를 전제로 부어서 드릴지라도 내가 기뻐하고 기뻐한다. 다 쏟아 부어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이 한 구절에 표현되어져 있는 겁니다. 저도 바울의 이 고백이 무슨 의미인지 알아요. 교회 안에서 목회하다가 보면 정말 헌신하는 성도님들 계시잖아요. 귀한 사랑의 수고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보면 마음에서 막 우러나와서 저 사람을 위해서, 저 성도를 위해서 정말 모든 걸 쏟아부어도 아깝지 않겠다. 또 하나님이 저 성도에게 은혜를 막 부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온전히 희생해서 그를 섬기더라도, 내 생명 바쳐 그를 사랑하더라도 아깝지 않다 하는 마음이 드는 성도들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그러나 빌립보 교회가 완전한 교회냐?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죠. 물론 고린도 교회처럼 큰 파당과 분쟁이 있었던 그런 교회도 있고, 빌립보 교회처럼 이렇게 좋은, 바울이 생각할 때 참 마음 흐뭇하고 넉넉한 그런 느낌을 주는 교회도 있어요. 그런데 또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이제 바울이 참 안쓰럽게 생각하면서도 그 귀하다, 그 소문이 아가야 지역에, 지중해 지역에 쫙 퍼져서 좋은 교회로 이렇게 소문난 그런 교회도 있어요. 근데 어느 교회를 막론하고 그 나름대로의 교회의 어려움이 있었는데, 여기 빌립보 교회 보니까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죠? 지금 마음이 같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마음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순두게가 누구냐 하면 순두부 비슷한데 우리 이름이 아니고 행운이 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행운이, 근데 여자 <clears throat> 성도였어요. 바울을 많이 도와줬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의 동료인 유오디아가 있는데, 유오디아는 이름 뜻은 향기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행운이와 향기 씨가 서로 서로 마음이 안 맞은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이 왜 안 맞았는가? 서로 지나치게 경쟁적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그런 모습이 드러났던 겁니다. 네가 잘하냐, 내가 잘하냐, 평소에 그런 라이벌 관계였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주의 일을 하면서조차도 네가 잘한다, 내가 잘한다 그러면서 이 경쟁이 심하게 되니까 바울의 걱정거리가 된 겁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지금 이렇게 주 안에서 너희가 같은 마음을 가져라, 같은 마음을 가져라. 왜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하는지 한번 돌아보면서 너희가 같은 마음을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의 이 경쟁이 교회의 불화의 원인이 되었던 것이 분명하죠. 그러니까 둘이 지나치게 잘하려고 하던 것이 결국에는 이제 토닥토닥 사소한 말싸움에서부터 시작해서 신경전으로 번지고, 또 나를 더 따르는 사람들을 이렇게 가까이 대하고 잘해주고 이러면서 분명히 또 이렇게 그룹도 만들어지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주 안에서 낮아짐을 본받아서 서로 사랑과 겸손으로 하나 되라, 이렇게 권면하시는 거예요. 그게 3절에 나옵니다. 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장 3절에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서로 낮아져서 사랑과 겸손으로 한 마음 되고 같은 뜻을 품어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에게 동시에 주는 책임과 사명이 있어요. 그게 뭐냐? 나의 동역자 글레멘트를 비롯해서 많이 바울을 도와줬던 여인들, 그리고 나의 동역자들, 그들을 잘 도와줘라. 이렇게 같은 미션을 그들에게 줍니다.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있다. 그 이야기는 장차 함께 구원받을 그리스도인 형제 자매들이라는 그 말 아니겠습니까? 생명책에 그들의 이름이 있다. 너희의 이름이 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만 복음할 게 아니야. 교회만 옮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야. 천국에서 다시 만날 거니까 너희가 그들을 사랑으로 겸손으로 잘 수고하고 섬겨서 하나 되는 마음을 갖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4절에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으로 이어지는데요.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바울이 기쁨을 명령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른 것으로 뭐 기뻐하고 여러 놀이나 자극으로 이 세상에서 누리는 재미로 기뻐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니까 기쁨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기뻐하라 이렇게 기쁨을 명하기도 하고 근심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도 하고 계시죠. 잠언 17장 22절 말씀 보면 근심이 참 이게 해악이 많은 거예요. 몸에 정말 안 좋은 거야. 그래서 말씀하는 거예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근심하지 말 것, 또 기뻐해야 될 것, 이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여기 관용이라는 말이 영어의 성경을 찾아보니까 gentleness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친절하게 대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친절하게 대하는 거, 젠틀하다 그러면 뭐죠? 점잖고 신사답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지켜야 될 매너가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과 우리 갖추어야 될 이런 삶의 또는 말의 매너가 있는데 그렇게 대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은 내 성질대로 하면 사납고 거친 말 막 쏟아붓고 싶은 때가 있겠죠. 그런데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왜 그런다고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행위대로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아요. 그러니까 어떤 자세로, 어떤 우리의 삶의 태도로 살아가느냐. 하나님이 안 본다고, 사람들이 안 듣는다고 숨은 곳에서 하는 말과 행동들이 다 그대로 낱낱이 드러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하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관용을 베풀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아까 근심하지 말라 그랬는데 근심의 두 가지 차원이 있어요. 고린도후서에도 이 말씀이 나옵니다. 7장 10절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7장 10절 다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여기 두 종류의 근심이 나오죠. 첫 번째 근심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 다음에 두 번째 근심은 뭐죠? 세상 근심. 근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많이 하세요? 세상 근심을 더 많이 하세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세상 근심을 더 많이 하잖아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갈까? 내 자식들은 어떻게 될까? 아이고, 저도 지금 제 큰딸 시집 보내야 되는데 이것도 일종의 하나의 근심거리인데 물론 다 하나님이 알아서 짝지어 주시겠지 하면서도 아이고 그래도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좀 가져요. 이것도 하나의 삶에 내가 갖는 짐일 거예요. 그래서 생기는 근심도 있어요. 이게 딱 내려놓고 하나님 의지하려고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맡기고 해야 되는데 맡겼다가 찾아왔다가 맡겼다가 찾아왔다가 그러는 거 있잖아요. 세상 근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런 근심은 하지 말아라 말씀합니다. 뒤에 6장 6절 7절에도 말씀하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니까 세상 근심에 대해서는 성경은 일률적으로 하지 말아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근심하라 라고 말하는 거 딱 한 가지에 해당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어요. 그게 회개를 이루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근심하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근심하고 고민하고 이 죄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런 근심을 성경에 하라고 그랬어요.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포할 때, 또 예수님께서 설교를 하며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사람들이 다 그 앞에 나와서 가슴을 치면서 형제들아 어찌할꼬, 어떻게 해야 우리가 살꼬. 베드로가 설교할 때, 바울이 설교할 때 사람들이 와서 했던 말은 이 죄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꼬, 이 근심이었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 야, 너 왜 그렇게 하니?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우리 마음에 계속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 감동을 묵살하지 않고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 뜻 안에서 근심하며 결국에는 회개에 이르게 되고 진정한 회개, 온전한 회개를 통한 구원을 이루게 된다. 세상 근심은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하는 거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결국 우리의 영혼을 맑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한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6절 말씀, 그리고 그 외 많은 것들, 세상 것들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뭐와 뭐로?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에 두려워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참 많이 나와요. 염려와 두려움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도 너희가 염려함으로 너희 키를 요만큼이라도 더 할 수 있냐? 염려 그거 쓸데없는 거야. 심리학자들도 우리가 염려해봐야 일절 도움이 안 되는 것들만 갖고 염려하는 게 무려 우리 염려 중에 한 90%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걱정, 쓸데없는 걱정. 그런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런 거 하지 마. 그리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뭐를? 너희 구할 것을, 너희가 원하는 것을, 너희의 뜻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헤아려 보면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말씀 안에서 간구하는 모든 것들, 그렇게 얻은 응답들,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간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은 경외할 대상, 두려움의 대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마저 경외하지 않는 마음들이 너무 많이 이 시대에 팽배해 있어요. 옛날에는요, 권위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에 대해서 또는 연장자들에 대해서, 어른들에 대해서, 지도자들에 대해서 그런 권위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권위 공간이 없어져 버리니까 하나님에게조차도 이 경외감을 잘 갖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경외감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가까이에서 하나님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좋은 뜻에서 존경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의 어려웠던 아버님 생각할 때 아버지가 굉장히 엠 하고 엄하잖아요. 잘못하면 막 회초리도 들고 혼내잖아요. 그런데 그 아버지 사랑하잖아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거, 이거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근심마저도 없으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런 불순한 신앙의 태도를 갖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또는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이 나를 불꽃 같은 눈으로 살펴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대로 죄짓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다. 여러분 이 말씀 아시죠? 근데 어떤 분이 이 말씀에 대해서 야, 그래 맞아. 나에게 그렇게 관심이 많으셔? 내 머리털까지도 헤아린 바 되셨다고 너무너무 감사해. 그런데 그 다음에는 어떤 마음이 드는가? 아니, 그렇게 상세하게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면 내가 지은 죄도 아시고 내 마음의 생각도 아시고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불경건하고 불순하게 했던 것들 하나님이 아실 텐데, 그 다음에는 이제 이런 두려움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기억하시고 바라보시고 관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경외감 안에 그게 포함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7절 말씀에도 염려 근심 대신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의 행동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말은 어디서 나와요? 입에서? 입을 통과하기 전에 어디서부터 출발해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사실을 인식하며 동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요? 여러분 마음을, 여러분 생각을 지켜주시지요? 예, 그렇게 늘 염려 아니라 기도 간구로 하나님께 나갈 때 마음 생각 지켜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내게 배우고 듣고 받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말씀합니다. 잘 배웠으면 배운 대로 들은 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머릿속에 머물러 있으면 아무런 능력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포장지를 뜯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행동으로 드러나야 돼요. 포장만, 무늬만 번지르르 한데 실제로 녹아들지 않아요. 실제로 내가 이 포장을 뜯고 밝은 빛을 드러나도록 비치질 않아요. 교회 안에서는 참 멋진 신앙인 같은데 세상에 나아가서는 그런 멋과 맛을 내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속이고 똑같은 방식으로 세상 경영하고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믿는 자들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경건의 능력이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야 된다. 평강의 하나님이 그렇게 할 때 너희와 함께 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수판 튀겨서 계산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내가 그렇게 욕심낸다 그래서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는 성도인 내가 삶의 본을 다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손해도 감수하고 내가 먼저 희생하고 그리고 세상 방법이 아닌 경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삶을 붙들어 주시고 보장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 결단이 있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다 알잖아요. 그것이 쉬운 일, 말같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의 행동으로 옮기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마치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는 것처럼 조금만 어려움이 와도, 조금만 바람이 불고 시험이 닥쳐도 금방 무너져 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사상누각이 얼마나 불안전합니까? 여러분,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요, 머리만 커져가지고 듣는 귀만 높아져가지고 웬만한 것에는 은혜도 받지 못해요. 은혜를 받았다 그래도 또 여전히 행동에 옮기지 않으니까 운동하지 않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결국 근육이 말라지고 또 힘을 잃어버리고 조금만 돌부리에 걸리면 그냥 넘어져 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행동이 이만큼 중요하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빌립보 사람들이 바울에게 그의 사역 가운데 했던 일에 대해서 이제 10절부터 이야기를 하는데 10절에서 19절까지 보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받은 물질적인 도움에 대해서 감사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냥 고맙다 한마디가 아니라 아주 자세하게 길게 그 내용을 표현하면서 이렇게 함께 사역에 동참해 준 것, 물질적으로 도와준 것에 대해서 고맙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0절에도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납니다. 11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 12절에 풍부나 비천, 배고픔과 배부름, 어떤 환경에도 나는 살아갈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사역자다운 자존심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존심 하나로 사역자가 사는 거죠. 바울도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13절 말씀 한번 보세요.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은 이거를 체득했기 때문에 지금 내가 형편이 어떻든지 궁하든지 또는 부하든지 배가 부르든지 배가 고프든지 그 상황에 맞춰서 나는 일제 자족하는 방법을 배웠어. 그런데 너희가 도와준 거 참 고맙다. 하나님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도움 가운데 있어도 또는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실 능력을 나는 믿어. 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14절, 하지만 어려운 순간순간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 너네들 도움 필요 없어. 요새 뭐 미얀마도 그렇고 앞전에 미얀마에 큰 재난이 났을 때도 그렇고 폐쇄된 나라, 어려운 나라, 닫혀있는 나라일수록 쓸데없는 자존심 세워가면서 외국의 원조 안 받는다 그러잖아요. 자기들의 부끄러운 치부들이 드러날까 봐 혹은 간섭받기 싫어서 독재자들이 대부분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그런 배짱이 아니에요. 바울은 지금 일체의 자족함을 배웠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너희가 나의 어려움에 괴로운 일에도 함께 참여하였으니 고맙다, 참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사역자들이 가져야 될 자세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가 함께 동역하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우리 선교사님들이나 또 우리 농촌, 어촌, 또 어려운 교회에서, 개척교회에서 사역하는 분들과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어려운 교회에 있다 그래서 내가 주눅 들고 형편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굽신굽신하고 그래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세상이 우리를 함부로 보지 않도록 이 믿음의 자존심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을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비굴하지 마세요. 힘 있는 사람한테 가서 아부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보다 더 센 분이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분이 나를 지켜주시는데 내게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못 감당할 일이 없습니다. 이 고백, 이 바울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5절 16절 마게도냐를 떠날 때 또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 두 번이나 빌립보 교인들이 재정적으로 도왔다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사람들을 양육하고 돌보았지만 유일하게 성경의 기록으로는 유일하게 이 빌립보 교회만 바울이 쓸 것을 재정적으로 공급했던 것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17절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선물을 구하는 게 아니다. 너희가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18절 말씀에도 에바브라디도를 통해서 편지와 함께 준 이 빌립보 교인들의 격려에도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디도를 통해서 그들이 바울의 쓸 것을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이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를 도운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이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19절, 우리가 잘 알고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에요. 4장 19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여러분, 신년에 올해는 드라이브 스루로 했는데 그래도 말씀 카드는 뽑으셨죠? 만약에 말씀 카드에 빌립보서 4장 19절이 딱 찍혀서 내가 이걸 갖게 됐다, 그럼 여러분 마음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안 좋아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딱 빌립보서 4장 19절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채워주신대. 그럼 옆에 사람 보여주고 자랑하겠죠. 네, 그런데 이 말씀의 전후 배경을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처럼 믿음과 사랑의 수고를 가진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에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역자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며 사역자를 격려하는 일들 가운데 한 그 일들이 종합되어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앞뒤 문장 배경 싹 잘라버리고 그 말씀만 붙들고 기도한다고 그 말씀이 축복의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 꼭 행간도 읽으셔야 되고 앞뒤 문맥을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떤 맥락에서 이런 말씀이 나왔는가, 이걸 잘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과 사랑의 헌신과 수고가 있을 때에 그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헌신한 내용들이 귀하게 받아들여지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쓸 것을 공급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기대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어야지요. 선한 것들을 심어야 되겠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심어야 되겠죠. 사역이 열매로 나타날 수 있도록 먼저 씨앗을 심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겠지요. 21절에서 22절 문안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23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복하며 이 서신서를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염려 근심 버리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염려거리가 많이 있지만 그거 다 내려놓고 하지 말라 그러셨으니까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로 믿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 말씀이죠. 근데 그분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또 내게 능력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선포하세요. 자꾸 입으로 안 된다, 죽겠다, 이러다 망하겠다 그러지 마시고 입으로 자꾸 선포하시란 말이에요. 내게 주님이 능력 주시는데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한번 입술로 선포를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지상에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도록 세우는 이 교회를 위해서 세상에서 선한 사업에 힘쓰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풍성한 대로 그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시고 나누고 흘려보내고 또 여러분이 맡은 사명을 위해서 아까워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쏟아붓는 믿음의 귀한 열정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넘쳐나게 되시기를, 뜨겁게 솟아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